SK하이닉스가 미국 캘리포니아 새너제이에서 열린 2025 오픈 컴퓨트 프로젝트 글로벌 서밋에서 차세대 낸드 스토리지 제품 전략을 공개하고 AI 시대를 겨냥한 AIN 패밀리 제품군을 선보였다고 27일 밝혔습니다. SK하이닉스는 AI 추론 시장의 급성장으로 방대한 데이터를 빠르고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고성능 낸드 스토리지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다며 이에 맞춰 성능, 대역폭, 용량별로 특화한 AIN 패밀리로 고객의 다양한 수요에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행사 둘째 날 executive session에서 김천성 SK하이닉스 부사장은 AINP, AINP, AIND로 구성된 차세대 제품 전략을 소개했습니다. AINP는 대규모 AI 추론 환경에서 발생하는 대량 데이터 입출력을 효율적으로 처리해 병목 현상을 최소화한 솔루션입니다. SK하이닉스는 낸드와 컨트롤러를 새롭게 설계해 2026년 말 샘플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AINT는 저전력 저비용 기반의 초대용량 저장 솔루션으로 기존 QLC 기반 TB급 SSD보다 용량을 PB급으로 확대해 SSD의 속도와 HDD의 경제성을 동시에 구현한 중간 계층 스토리지를 지향합니다. AINP는 HBF 기술을 적용해 낸드를 적층함으로써 대역폭을 극대화한 제품입니다. HBF는 D램을 적층해 만든 HBM의 구조를 낸드에 적용한 것으로 AI 모델 대형화와 메모리 용량 한계를 보완할 핵심 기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는 HBF 생태계 확대를 위해 지난 8월 샌디스크와 표준화 MOU를 체결한 데 이어 이번 행사 기간 중 HBF Night를 열고 글로벌 빅테크 기업 관계자 및 반도체 architect들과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업계 주요 기술진과 학계 전문가들이 참석해 낸드 스토리지 혁신 방향을 주제로 패널 토의를 진행했습니다. 안현 개발총괄 사장은 AI 중심으로 시장이 급변하는 가운데 SK하이닉스는 글로벌 AI 메모리 솔루션 리더로 자리 잡고 있다며 차세대 낸드 스토리지 분야에서도 다양한 파트너와 협력해 AI 메모리 시장의 핵심 플레이어로 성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현대 ETV였습니다.